그렇네. 서비스로 귀여운 구원자님께 하나 조언을 주자면 이 다음에 일어날 일을 너는 분명 알고 있을 거야. 과거로부터 소환된 각본을 이미 숙지하고 있을 테니까. 아폴리오님이 계신 지금 굳이 그녀를 이용하지 않을 이유도 없지 않나요? 심해 제일 깊은 곳에 존재하는 정령들의 감옥, 무저갱. 그 중에서도 제일 깊은 곳에 잠든 정령. 인류 멸망의 방아쇠를 당긴 그녀야말로 아폴리오님의 새로운 수족에 걸맞겠지요? 안녕, 오랜만이네. 라리마를 만나러 온 것 같지만 아쉽게도 지금 너와 라리마를 만나게 할 수는 없어. 어머, 말귀를 잘 못 알아듣겠어? 구름으로 각성하지 못한 천사는 이 아우렐리아에 필요 없단다. 설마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는 거니? 어째서 수많은 정령들 중에서 천사형과 악마형이 유독 강력한 걸까? 그건 바로 너희들에게 부여된 사명 때문이란다. 라리마는 자신이 다루던 어린 양들에게는 지나치게 상냥하니 다른 변수를 만들어내기 전에 여기서 사라져주겠어? 등대로부터 종원의 짐승을 해방시키기 위해선 계획이 어그러지면 안 되거든.